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작두장군 무신입니다.
자, 오늘 주제는 속궁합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볼게요. 근데 궁합, 궁합이 맞아도요, 속궁합이 안 좋아서 헤어지는 사람들도 많잖아요.
의, 네.
그런 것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많나요?
존나 많죠. 많죠. 네, 속궁합 때문에 오시는 분들?
어.
주로 뭐 남자가 색을 너무 밝혀서 여자는 원하지 않는데 뭐 그러시는 분들도 있고, 솔직히 이런 거 많아. 결혼은 했는데 전 남, 결혼한 남자보다는 신랑보다 전 남자친구랑 잠자리가 더 많았던 거지. 더 잘 맞았던 거지. 그래서 결혼은 이 사람이랑 하고 몸은 그 사람으로 가고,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.
음. 불륜 아니에요, 그건? 불륜?
불륜이지.
어.
그러니까 중요한 게 중요한 거지. 그래서 속궁합이 중요한 거죠. 속궁합 때문에 이혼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.
속궁합 말고 궁합으로는 되게 완벽한 사람도 있는데 생년월일 다 했었을 때 너무나 잘 맞는 사람인데도 속궁합 때문에 헤어지는 경우도 있겠네요.
그쵸. 이런 경우 있어요. 결혼을 하면은 사주, 아, 사주는 정말 잘 맞아. 사주나 성향이나 이런 게 너무 잘 맞는데 속궁합이 안 맞아. 또 한편으로 보면은 속궁합만 맞아. 사주는 안 맞아. 그럼 백 퍼센트 헤어지게 돼 있어. 근데 사주도 맞고 속궁합도 맞으면 진짜 너무 잘 살겠죠. 이게 옛말에는 이쁜 사람은 소박을 맞는다고 해도 못생긴 여자는 소박을 안 만난다고, 안 맞는다고 했거든요. 그게 왜냐, 왜냐? 진짜 예뻐. 근데 예쁜 애들은 성격이 더러워. 못생겼어. 근데 남자가 바람을 안 펴. 그럼 명기를 갖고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속궁합이 잘 맞아야 잘 산다.
그러면은 속궁합이 안 맞아요.
네.
근데 속궁합을 잘 맞게 해주는 비방법이나 뭐 부적 이런 건 또 있나요?
어, 어느 정도는 있어요. 일단은 나는 그런 생각을 해. 어떤 손님이 있었는데 자기는 신랑이랑 하면은 잠자리를 하면은 신랑이 너무 사정을 빨리 한다는 거예요.
어,
어, 근데 또 작대. 근데 이게 의학적으로 그게 있대요. 좀 큰 사람들은 살짝 둔하고 작은 사람들은 굉장히 예민해서 사정이 빨리 된대.
네.
그러니까 여자는 오래 하고 싶은데 그게 이제 안 되는 거지.
음,
그래서 내가 그랬지. 체위를 바꿔봐라.
음.
체위를 바꿔봐라. 체위를 여러 가지로 해보면 맞는 체위가 있을 것이다. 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되게 신기한 게 성인용품점, 뭐 요즘에 뭐 뭐야 자판기 이런 데서도 뭐 이렇게 진짜 하는 동전 뭐 돈 넣으면 나오고 인형 뽑기처럼 그런 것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 걸로도 좀 어떻게 만족을 서로 시켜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.
비방을 해주면 어느 정도 효과는 있다라는 건가요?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확실히 있어요?
있어요.
이거 보시는 분들 막 찾아와가지고 막 부적 써달라고 했는데 안 되면 효과 없는데요?
어. 아니지.
선생님? 이러면은
아니 그것도 사람마다 틀리지. 저게 날 망하려고, <laughs> 망하게 하려고 그러나.
<laughs> 아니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, 아니 진짜 그것 때문에 고민인 사람들이 많거든요.
있죠. 그러면은 그 사람의 고민에 따라서 어떤 비방책이 있는지를 얘기를 해주겠지.
네.
그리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서로 노력도 해야 되는데 또 이런 거 있잖아. 이론학적으로 여, 남자가 좀 그 감, 감이 없어.
네.
감각이 좀 없어.
네.
좀 도화가 뻗치는 애들은 약간 느낌적으로 아, 이 여자가 이 체위를 좋아하고 이, 이, 이때 뭐 어떠 되게 좋아하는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, 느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없으면 이론상으로라도 공부를 해야지.
음.
어, 예를 들어 뭐 지스팟 뭐 이런 거 있잖아.
네.
그런 거를 공부를 하고 뭐 유튜브도 나오고 책도 있잖아. 그렇게라도 배워가지고 서로 맞춰 가야죠.
그럼 선생님한테 오면은 약간 상담도 그런 거 해주고 비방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하실 수 있다라는.
네. 네. 어, 그럼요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,
네.
만약에 제가 결혼을 했어요.
네.
와이프랑은 되게 안 맞아.
음.
근데 왜 그런 분들도 있잖아. 바람을 펴가지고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맞을 수도 있잖아요.
음. 그쵸.
바람 핀 상대랑.
음.
그럴 때는 어떤 걸 더 권장해드려요? 지금 사람하고 살아라. 지금 부인과 살아라.
어, 그럼.
아니면 너는 속궁합이 그쪽으로는 더 맞는 것 같으니까 행복하려면 그쪽으로 가라. 그러면은.
솔직히 사람마다 틀린데 요즘에 진짜 애인 없는 사람들은 정말 열이면은 아홉인 것 같아.
네.
아니, 없는 사람이 열이면 하나인 것 같아.
음.
음. 그래서 차라리 그냥 가정은 지키되 거기가 해소가 안 되면 그러한 케이스도 있지만 그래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.
즐겨라. <laughs> 네.
왜냐면 그것도 다 인간의 업이거든.
네.
음. 바른 길로 인도를 해야죠.
그렇죠.
상도덕은 어기지 않아야지.
그죠.
음.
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오늘 좋은 내용이었고요.
감사합니다.
예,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한번 찾아뵐게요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